찬미예수님, 오늘은 아, 주님 봉헌 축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어, 주님 봉헌 축일은 매년 어, 수도자들, 특별히 주님께 자기 자신을 봉헌한 수도자들을 또 특별히 기념하고 수도 어, 종신서원 같은 것들이 또 많이 있는 날이죠. 주님께 어, 자기 자신을 이렇게 봉헌하는, 음, 그래서 주님 봉헌 축일에 맞추어서 어, 그렇게 하는 거니까 우리들도 예, 봉헌자들, 뭐 신부님들도 사실 이제 봉헌한 거죠, 그렇죠? 그렇게 예, 또 신부님들, 수녀님들 또 많이 생각해 주시고, 음, 또 우리가 하느님께 봉헌된다는 것이, 봉헌되면은, 아, 그 성전에서 무슨 어떤 제물들을 봉헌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가지고 그 제물들을 막 태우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또 우리 자신들도 하느님께 봉헌된다면 이제 내가 어떠한 하느님의 제물로 어, 봉헌되고 하느님께서 예, 바쳐진 어떤 사람을 통해서 당신이 이제 살아가시는 거죠. 내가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아, 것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봉헌하는 거, 그렇게 태워준다라는 의미로 또 초도 이렇게 일 년 동안 쓸 초도 함께 봉헌하는 아, 이런 날이죠. 그래서 예수님 봉헌 축일. 그러니까 사실 어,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성전에서 며칠 만에 봉헌하시는 거죠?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그래서 세례도 어, 보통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라는 거를 구약에서 받았고, 또 이제 신약에서도 세례당 같은 것들은 팔각형으로 이렇게 지어서, 아, 그리고 예수님께서 몇째 날 부활하신 거예요? 여덟째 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아, 그렇게 여덟째 날 부활하시, 새로 태어남 뭐 이런 거. <laughs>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아, 하느님께 봉헌하지 않으면 아, 내가 새로 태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게 세례가 물속으로 내 자신을, 옛 자신을 죽이고 이제 새로 이렇게, 이렇게 내 자신을 죽이면 하늘에서 성령의 불이 내려와서 이제 그분이 내, 나, 우리를 이제 당신 자녀로 삼아 주시는 거죠. 이렇게 내가 죽어야 이제 그분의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거죠. 그렇죠? 이것을 두 자로 줄이면 뭐죠? 제가 사는 곳인데 죽산이죠. 그렇죠? 죽어야 산다. 아, 그래서 <laughs> 여기서 많은 순교자분들이 아, 죽으셨고 영원히 살고 계신 거죠. 아무튼 이렇게 봉헌의 의미를 어, 묵상하는 또 하루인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성모님께서 어, 하느님을 아드님으로 어, 이렇게 잉태하시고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들, 하느님을 아들로 가진 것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우리가 뭐, 뭐 국회의원, 대통령, 뭐 아니면 세계에서 제일 부자, 뭐 이런 아들을 가져도 정말 기쁘겠지만, 아, 뭐, 뭐 반에서 뭐 반장님이라고 해도 내가 굉장히 기쁘잖아요. 그런데 하느님이 아드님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바쳐버려요. 내 것이 아닙니다. 당신 것입니다. 이렇게 바로 바치는 이 성모님의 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또 우리 부모님들은 또 자녀들을 그렇게 잘 바치고 있는지, 어, 성당에서조차도 음, 자녀들을 성당에 이렇게 내보내는 것은 이제 너희 부모님은 아버지가 하느님이고 성모님이 네 엄마야. <laughs> 이제 나보고 엄마 아빠라고 그러지 마. 아, 그냥 아빠, 아저씨, 아줌마라 그래. 그건 좀 심하죠, 그쵸? 그래도 <laughs> 그렇게 에, 그분께 이렇게 돌려드리는 것이, 어, 엄마 아빠가 언제 사실 얘네들 곁을 떠날 줄 모르잖아요. 근데 어, 어떠한 어, 자녀들이건 먼저 어, 부모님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에 소속되지 않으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 다른 사람이랑 내가 잘 지내야지, 어, 이런 마음도 사실은 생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들 안에 우리가 아, 이렇게 살면 행복하고 저렇게 살면 불행한데, 아, 나는 그래서 좋은 삶으로 살아야지 라고 하는 마음조차도 어, 이 우리 마음 안에서 저절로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뭐 하고 싶다, 아, 이런 것도 세속육신 마귀에 이미 넣어져 있는 생존 욕구를 제외하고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에게 희생하고 누군가에게 좋은 일을 하고 싶다는, 아, 그런, 아, 뭐 하고 싶은 마음조차도 생겨나지 않고, 그 하고 싶어도 그것에 대한, 아, 할 수 있는 에너지도 내 안에서 생겨나지 않죠. 어, 뭐 모기 같은 모기가 이렇게, 아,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피를 좀 내어주는 삶을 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없죠. 아기가 태어나서, 어, 늑대한테 이렇게 자랐다. 그러면 내 엄마가 뭐라고 느끼는 거예요? 늑대라고 느끼는 거죠. 엄마 아빠가. 그러면은 나는 늑대처럼 살고 싶은 마음은 생겨요. 왜 그러냐면 이 엄마 아빠를 통해서 그 뜻이 내 안에 들어온 거죠. 음, 그, 그렇지만 두 발로 걷고 싶다라는 말은, 그런 생각은 아, 생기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두 발로 걷는 부모님의 공동체에 속해야만 그 부모님으로부터 이 두 발로 걷고 싶은 마음도 생기는 거고, 그 걸을 수 있는 에너지도 이 부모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힘, 진화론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 부모님으로부터 반드시 받아야 돼요. 예.
근데 이제 어, 부모님으로부터 소속되지 않은, 근데 사춘기 전까지는 우리 부모님들이 어느 정도만 해주면 아이들이 부모님께 소속돼서 어, 정말 살아갈 수 있는 힘 가지고 잘 살아가거든요. 근데 그런 실험을 했었죠. 어떤 조그만 방 안에 아이를 어, 이제 혼자 집어넣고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아이는 애기죠, 애기. 애기는 어, 막 그런 재밌는 장난감 가지고 막 놀까요? 엄마를 막 찾고 울을까요? 엄마를 막 찾고 우는 거예요. 엄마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쑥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엄마는 본척만척하고 이제 장난감 가지고 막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듯이 엄마, 무슨 가족이라는 이 공동체가 나에게 힘을 주어야 내가 세상으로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사귀고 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부모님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에 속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뭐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부죠, 전부. 그런데 부모님들이 막 서로 싸운다? 그러면 아이들은 이제 세상이 불안해지고 예, 밖으로 나가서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지를 못하죠. 왜냐하면 자식들은 부모가 싸우면 다 나 때문에 싸우는 줄 알아요. 그래서 이제 자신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 부모님들이 빠른 시간 내에 자녀들을 어, 하느님 아버지와 성모님 어머니의 이 공동체, 아, 내 아버지는 하느님이고 내 어머니는 성모님이구나, 이것을 완전히 믿게 하지 않으면 아, 정말 정말 아이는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가 아, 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춘기가 그때 끝나는 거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사춘기가 부모님한테 반항하기 시작하면서 그때 진짜 하느님 아버지와 성모님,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형제 자매들, 뭐 이런 <laughs> 공동체에 내가 완전히 속겠다는 것을 믿게 되지 않으면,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님이 놓아줘야 된단 말이에요. 너는 내, 내 자식이야, 끝까지 너는 내가 필요해. 그러면서 대학 보내고 막 <laughs> 직장 취직하고 결혼하는 것까지 계속 간섭을 하게 되면 어, 얘는 어, 우리 부모님은 아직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까 새로운 부모님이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미 사춘기가 넘으면 아, 지금 있는 부모님으로부터 내가 태어난 게 아니라는 걸 알아요. 부모님이 내 생명 다시 넣어줄 수도 없고 내 눈 다시 만들어줄 수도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진짜 참 어, 어, 하느님의 공동체에 최대한 자녀를 빨리 봉헌해 버리는 게 <laughs> 속이 편하다는 거예요. 저도 일곱 살 때 어머니가 아, 일곱 살까지만 키워주는 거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 뭐 약간 쇼크를 받기는 했는데, 예, 그게 정말 어머니께서 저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인 거죠. 아, 그래? 그럼 난 뭐지? 어디서 온 거지? 그러며 이제 하느님께, 예, 아, 하느님이 진짜 내 원천이 하느님이구나. 이제 그런 거를 느끼게 될 때, 어, 이제 뭐 부모님이라고, 부모님에게 그렇다고 뭐 그렇게 특별히 어, 잘못을 많이 하고 있죠. 음, 그렇지만 <laughs> 그래도 어, 아무튼 근데 이 어, 영화가 하나 있는데 어, 뭐죠? 프리다의 여름인가? 뭐 그런 내용인데, 이 영화는 이 감독이 예, 실제로 어, 이 감독이 어렸을 때 부모님을 여의고 나서 어, 외삼촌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얘기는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 뭐 좀 음, 아빠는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근데 엄마가 이제 돌아가시고, 음, 엄마가 또, 엄마도 이제 뭐 담배 피고 막 그러시, 애가 흉내 내는 게 이제 막 그런 거, 술 먹고 담배 피고 <laughs> 막 그런 거니까 약간은 좀, 아, 좀 그쪽의 자매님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태어났는데 이제 엄마가 뭐 약 때문에 술 때문에 그랬는지 이제 돌아가시고, 아, 시골에 있는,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살다가 이제 시골에 있는 외삼촌 댁에 맡겨지는 거죠. 그래서 외삼촌과 숙모가 이제 얘의 이제 후견인이 돼서 보살펴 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 외삼촌이랑 이제 숙모가 불쌍하잖아요. 그 얘를 자기 딸처럼 잘 돌봐주려고 하는데, 여기에는 어, 또 딸이 한 명 있어요. 어, 그래서 아나라고 하는 예, 딸이 있는데, 예, 요 빨간 옷 입은 애가 이제 딸이죠. 더 훨씬 어리고, 어, 이 프리다는 지금 여섯 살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엄마 담배 피는 거, 화장하고 담배 피고 뭐 자기 사랑해 뭐 이런 <laughs> 흉내를 내는 거죠. 근데 엄마가 너무 그리운 거죠. 아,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외삼촌하고 이제 이분들은, 숙모는 어, 이 아이에게 이제 정말 잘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무래도 어, 이제 본 딸과 자기와의 예, 부-, 이분들이 대하는 게 똑같을 수가 어떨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잘해주려고 해도 그거는 잘 안 되는 거죠. 예, 이제 그런 데서 오는 갈등. 그렇게 내가 이 집, 이 집, 어, 엄마도 참 그립고, 어, 또 엄마를 떠나면 왠지 엄마한테 죄 짓는 것 같고, 이분들을 엄마 아빠라고 부르면 또 그런 상황에서 또 이분들의 자녀로 있고 싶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오는 갈등을 이 영화는 아주 잘, 어, 그려낸 것 같아요. 본인 얘기니까 <laughs> 아주 섬세하게 잘 그려냈더라고요. 예, 그렇다고 제가 다 끝까지 봤다고, 어, <laughs> 그거는 아니고, 예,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거 이렇게 <laughs> 설명되어 있는 거 이렇게 봤는데, 그 아나한테 내가 왜 이렇게 인형이 많은 줄 알아? 내가 많이 사랑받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정말 많이 사랑받고 싶은 거죠. 근데 사랑해주지 않으니까, 그리고 엄마에 대한, 에, 이렇게 그리움이 많으니까, 에, 엄마가 피던 담배를 성모님한테 이렇게 <laughs> 선물로 드리고, 우리 엄마 좀 잘 좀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성모님한테 기도도 하고, 뭐 스페인이니까 다 천주교 믿는 거죠. 근데 천주교를 믿는다고 진짜 이분들을 엄마 아버지라고 여기지를 않는 거죠. 일단은 이 세상에서 진짜 엄마 아버지를 만나고 그분들을 넘어서서 하느님을 엄마 아빠로 만날 수 있어야 내가 이 세상을 정말 자신 있게 살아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얘는 또 이 집안에서 어, 잘 보이려고 에, 숙모가 음, 상추, 양상추 좀, 상추 좀 가져와라 그랬더니 얘는 이제 안아보고 그래 시켰는데 그걸 듣고 자기가 먼저 막 달려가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서울에 살았으니까, 예, 도시에 살았으니까 이제 이걸 갖다 주는 건데, 이거는 양상추가 아니라 양배추야 뭐 <laughs> 그러면서, 근데 야단을 전혀 안 쳐요. 그러니까 얘가 불쌍하니까. 그런데도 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에, 뭐 목욕하고 외삼촌이 자기 아, 아다라고 이제 자기 딸 먼저 머리 이렇게 안겨주고, 이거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아다가 이제 자기 아빠랑 이렇게 춤추는 에, 그런 장면인데, 그런 걸 보면서 너무 부러워하고 난 엄마 아빠가 어딨나? 어, 이렇게 하고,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실수만 하고 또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고 왠지 땡깡만 부린다고 부리지만 또 그렇다고 야단도 안 쳐요. 어, 그냥. 근데 그게 사실 더 힘들죠. <laughs> 이게 자기 아들, 딸 같았으면 야단을 칠 텐데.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점점 얘랑 경쟁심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 애한테, 애랑. 그러면서 아다가 자꾸 놀아달라고 하는데 안 놀아준다고 하다가 에, 지금 아다 보고, 야, 그럼 이 숲속으로 끌고 가가지고 여기 이제 나무들 사이에 너 내가 돌아올 때까지 여기에 있어. 어, 그리고 이제 <laughs> 아다가 돌아온 거예요. 근데 애기라 이 숲속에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아빠가 막 찾으러 돌아다니면서 혹시 아다 못 봤어? 그랬더니 못 봤는데요. 이렇게 거짓말을 시킨 거죠. 이제 미움받을까봐 외숙모한테. 그리고 막 달려가 보니까 없어요. 근데 저녁 때쯤 되니까 예, 외숙모가 <laughs> 팔에 기부스, 거기서 또 도망 오느냐고 아이가 이제 팔이 부러진 거죠. 그러니까 팔에 기부스를 하고 이제 이렇게 안고 돌아온 거죠. 근데 이 저기는 이제 아이한테 들어서 다 이야기 알지만, 어, 아이한테 소리 지르거나 어, 절대 나무라지 않아요. 외숙모는. 어. 근데 이제 점점, 어, 그런 것들이 너무, 어, 좀 그런 거죠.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또, 음, 프리다는 이제 화단에서 꽃을 꺾어서 <laughs> 외숙모가 제일 좋아하는 꽃들을 꺾어서 <laughs> 이렇게 갖다 놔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꽃들인데, 근데 또 다 이해를 하죠. 근데 이제 모든 하는 것들이 참 말썽 부리는 것이 되고 이게 참 잘 보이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야. 어느 날은 또 외숙모가 이렇게 아팠어요. 근데 엄마처럼 숙모마저 돌아가실까봐 손을 코에다 대고 혹시 돌아가신 거 아닌가? 아마 엄마 돌아가실 때 이제 그렇게 숨이 끊어진 거를 그렇게 어린 나이에 얼마나 불쌍해요, 그렇죠? 그렇게 느껴왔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사랑받고 싶고 사랑 안 해줘서 밉기도 하고, 그러나 아, 또 죽으면 또 안 될 거야. 나를 나의 가족이 진짜 없, 지금이나마 그래도 좀 가족 비스무리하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표현하려고 하는 게 정말 이 가족이 되지 못한 주변인, 그러니까 이 가족이 되지 못하니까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 방 안에 엄마가 없는 어린아이처럼 일단 엄마를 찾아야 아, 무언가를 밖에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재밌게 놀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없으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그 와중에 또 아이가 자기 막 수영하고 있는데 아이가 들어오겠다고 <laughs> 팔 부러졌잖아요. 했는데 또 막 허우적거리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외삼촌이 와가지고 도대체 애기를 어떻게 보는 거냐고 막 뭐라고 나무라고, 나는 한 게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아 더러워서 나가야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나 나갈래 그러니까 아, 왜 그랬더니 이 언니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난 언니 사랑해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지만 이제 집을 나가죠. 근데 한밤중에 이제 집을 나가니까 아 이제 막 외수, 외삼촌하고 숙모하고 깨가지고 뭐 난리 난 거죠. 우리 없어졌다고 막 어떡하냐. 근데 <laughs> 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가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근데 이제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걱정하는 어, 외숙모와 이렇게 삼촌과 외숙모 이렇게 보면서 어, 내일 갈게요. 오늘은 너무 어두워서 <laughs> 뭐 이러면서 <laughs> 또 터벅터벅 안으로 들어가고 너무 귀엽죠, 그쵸? 어, 그렇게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울고 있는데, 예, 이제 꼼꼼해서 잘 안 보이지만 지금 외숙모가 들어와가지고 애 자고 있는, 얘는 안 자고 눈 뜨고 있는데 머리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참 안 됐다는 어떤 무언의 위로를 주면서, 아, 나는 어, 그래. 그래서 약간 그분들의 이제 사랑을 믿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때가 됐고, 어, 초등학교 시간이 한 몇 년이 흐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엄마에 대해서 물어봐요. 엄마는 어떤 분이셨냐? 그래서 엄마가 돌아가실 때 어땠냐? 그래서 엄마는 너무 슬퍼하셨고 널 돌봐줄 수가 없어서 아, 참 매우 슬퍼했단다. 뭐 그러면서 그러니까 숙모한테 이제 엄마 얘기를 묻기가 뭐 했던 거예요. 왜? 또 다른 엄마가 이분이 되어야 되는데 예, 이제 내가 아나랑 경쟁하는 것처럼 예, 이제 엄마의 경쟁 상태로 느낄까봐 그랬는 건지, 음, 그런데 이제 예, 어이 숙모는 얘의 마음을 안 거죠. 그리고 어느덧 막 이렇게 많은 사, 작은 이런 사랑들을 받고 지내다가 보니까 막 어느 순간에 막 가족들이 얘랑 아나랑 막 즐겁게 뛰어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득 느낀 거죠. 어? 나랑 얘랑 경쟁 상대였는데, 그리고 내가 이렇게 마음껏 여기서 뛰어놀고 있네? 그거 뭐지? 내가 이제 이 가족의 일원이 된 건가? 라는 마음에 갑자기 뛰어놀다가 막 울어요. <laughs> 이렇게.
너무 행복한 거죠. 그러니까 막 그 전까지는 이제 약간 주변인이었는데 이제는 내가 이 가족 일원이구나. 내가 이 가족에게 굳이 잘 보일 필요가 없구나. 아나처럼 그냥 믿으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때 비로소 아, 봉헌된 거죠. 이 가정에, 이 아이가. 음, 그래서 온전히 내가 이 부모님의 자식이 되어서 어, 이제 부모님을 보지 않고도 이 세상 보면서도 이제 마음이 부모님한테 잘 보일 필요가 없어요. 이제 이미 부모님 자녀로 인정을 받았으니까, 아, 그렇게, 에, 이제, 에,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공부가 영화 감독이 돼가지고 자기의 이야기를, 아, 영화로 만든 거죠. 네, 이 아이가 이제 배우고 뒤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마 영화 감독, 예, 진짜 본인이신 것 같아요. 예, 성함이 뭐냐면은, 예, 카를라 시몬 피포예요. 까를라죠, 까를라. 까를라 시몬 피포. 그래서 프리다의 그해 여름에서 이런 영화 한 가족의 일원이 되기까지는 예, 정말 같이 살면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뭐 애인끼리 사귈 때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이 나의 사람, 이게 결혼하기 전까지는 항상 불안하잖아요. 어떤 놈이 채갈까? 또 이 사람이 다른 남자를 좋아하지 않을까? 아, 그리고 결혼하면은 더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런 게 뭐 결혼 자체로 엮이는 게 아니고 진짜 완전한 믿음 안에서 이제 하나가 될 때 마음 편하게 이 세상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정말 이 세상을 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성모님처럼 이 지혜로움을 닮아야 되는 거죠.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이 아드님을 받자마자 이 아들은 내게 아닙니다. 당신 뜻대로 당신이 이 세상에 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는 소리도 듣고 빨개 벗겨진 태 이렇게 정말 많은 매를 맞고 십자가에 비참하게 달려서 어, 정말 피를 흘리며 고통받는 그런 삶을 살더라도 내가 이 아이의 어머니지만 나는 이런 모든 고통을 감내하겠습니다. 왜? 내 아이는 당신 거니까요. 이렇게 봉헌할 수 있었던 성모 마리아의 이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들도 음, 우리 자신 봉헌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봉헌하는 거죠. 그렇죠? 결국에는 내 모든 것은 당신 것입니다. 이렇게 봉헌할 때에 아이들도 이 세상에서 불안해하지 않고 엄마 아빠가 또 돌아가셨을 때도 이 아이들은 하느님 아버지가 지켜주시고 성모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이 믿음 하에서 어, 이렇게 막 두려워서 이 세상 놀 것들이 많은데 그런 걸 못하는 것이 아니라 등 뒤에 그분들을 두고 이 세상을 힘차게 살아나갈 수 있다는 거, 정말 이 세상에서 자녀를 봉헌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라는 거 또 생각하며 우리들 빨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어깨에 잡고 넌 내 자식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그럼 아이들이 이상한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알려줘야죠. 너를 진짜로 나에게 맡겨주신 분은 하느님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특별히 처녀성체 때 이런 자녀를 봉헌하는 이런 예식이 생기면 정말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때서야 이제 성체에 영하면서 진짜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돼서 이제 이제 하느님의 이제 식구로 완전히 이제 들어가는 그게 처녀성체 그 순간이니까 의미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세례 때 어린아이들 세례 때 이제 그런 아주 짧지만 그래도 아이들에게 임팩트가 있는 <laughs> 그런 예식으로 우리들도 뭐 초봉헌하고 뭐 많이 봉헌하지만 정말 우리들 자신 또 자녀들까지도 주님께 봉헌할 수 있는, 그래서 선악과 못 봉헌해서 이런 이제 하늘나라에서 쫓겨나는 그런 사단이 있었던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참으로 구원받는 것, 축성되는 것은 바로 내가 빵과 포도주를 이렇게 봉헌할 때 성령이 내려와서 하느님의 거룩한 살과 피로 축성되듯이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거룩하게 하느님의 자녀로 축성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부모가 자녀를 주님께 봉헌하는 것뿐이라는 거 또 생각하며, 꼭 수도자 성직자만이 봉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도 모두가 다 내 자신과 내가 가진 모든 것, 특별히 자녀들을 봉헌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 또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